영업 목표 달성에 실패해 자신의 뺨을 때립니다. 모은행권에서는 매달 업무량과 수익률을 평가하는 관리 비율이 너무 높아서 많은 직원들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였는데요. 리더는 직원들의 실적이 부진하자 직원들을 모아 체벌을 가하게 됩니다.
不拼命，不逼迫，你根子就没有。来，今天为什么最后一句话？
没有超越自己，没有配合，我们的凝聚力，凝聚力不够，勇气不够。
没有突破自我，团队凝聚力强，还是放不下，没有狠下心。
好，准备好屁股啊！再拿一点上来。把手拿开。
어려워진 중국 경제 상황. 기업에도 불가피하게 매출 타격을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인데요. 고스란히 말단 직원들에게 정신교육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你做不到，你肯定做不到，做不到，确定吗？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말단 직원이 짐을 짊어져야 하는 사회. 책임을 아무도 지려 하지 않는 사회. 사회적 약자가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사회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자존심을 버리는 사람들 존중합니다. 성공하려면 미쳐라. 그리고 앞만 보고 단순해져라. 말로 형용하기 힘드네.
你整天就知道练这几个动作。
几个动作？你知道为了这动作付出多少吗？
이것들은 모두 네트워크 마케팅 조직이 고안한 것으로 나중에 오프라인 매장과 보험회사로 전파되었지. 백주 두 잔 마시지 않으면 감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성공하려면 미쳐라. 막 졸업하고 나서 첫 회사로 통신회사에 입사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저 동영상처럼 사람들은 세뇌를 당한 것 같았어. 그 다음날 바로 회사에서 도망쳐 나왔지. 우리 지역에서는 저 증상을 뇌수막염이라고 부릅니다. 디제이 대양반이야. 고수들만 모였네. 전 작은 회사의 오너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저렇게 좋은 직원을 구할 수 있나요? 인간의 평등을 실현하기 위한 인간의 인격, 권리, 가치 등에 있어 차별이 없는 사회적 공정성 실현을 주장하는 중국 사회. 인간의 평등이 자연적이고 합리적인 상태라고 믿으며 자본주의와 같은 타협적인 사회체제는 인간의 본질에 어긋나고 인간을 억압하고 인간의 발전을 저해한다고 주장하는 가운데 이러한 사회적 갑질부터 없애는 게 먼저 아닐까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